안녕하세요. 오늘은 엑셀 상관 분석과 그래프를 함께 만들어 보겠습니다. 우선 표로 만들 셀의 한 칸을 선택 후 컨트롤과 T를 누르면 표로 만들어집니다. 이렇게 표를 만든 후 데이터 칸에 있는 데이터 분석을 누릅니다. 통계 데이터 분석에서 상관 분석을 누른 후 입력 범위를 눌러 상관 분석할 표의 처음과 끝까지 선택해준 다음 밑에 체크칸에 있는 첫째 행 이름표 사용을 선택해줍니다. 출력 범위를 입력할 때는 엑셀표 중 분석 결과를 넣고 싶은 칸을 누른 후 확인하면 됩니다. 데이터 분석하는 창이 없을 땐 메뉴에서 파일을 선택 후 가장 아래에 있는 옵션을 선택해 추가 기능이라는 칸을 들어간 후 엑셀 추가 기능에 있는 분석 도구를 클릭한 후 확인을 누르면 데이터 탭에 데이터 분석 도구가 생깁니다. 상관 분석을 한 후엔 자신이 만든 표의 첫째 줄을 제외하여 선택하고 삽입 칸에 가 차트에서 분산형을 선택한 후 차트에 있는 점들 중 하나를 선택해 우클릭을 하여 추세선을 삽입합니다. 이렇게까지 엑셀 상관 분석 후 차트까지 만들기 완료입니다.